그럼 남한강에서 뭐 했어요? 어렸을 때 막 텐트 쳐놓고 막 놀진 않나?
전 그러지 않았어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단양고등학교 1학년 3반 서민지라고 합니다. 저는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단빛이라는 사진 동아리를 시작해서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. 단양에 산 지는 17년 됐습니다.
나보고 잘한 거네.
네, 단양은 산도 많고 풍경이 이뻐서 사진을 잘 찍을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. 제 느낌이 담긴 사진. 이모랑 저희 엄마랑 외할아버지랑 다 같이 그쪽을 잠깐 들렸었어요. 어른들은 잠깐 일하시고 뭐 사 먹으러 갔다가 동생들이 거기 앉아있는 거 보고 이거 찍으면 이쁘겠다 해가지고 찍게 됐습니다. 빛 아니면 사람을 보는 것 같아요. 그 학교에서 창문으로 보면 되게 밖에 이쁘거든요. 그래서 그거 볼 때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제가 원하는 사진이 나올 때 기분이 좋아가지고 계속 찍게 되는 것 같아요.